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편의점 꿀조합을 찾아라 해서 저기 있는 CU를 가볼 겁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예, 갑시다.
갑시다.
아유.
아,
자,
오늘 갈 편의점은 어디죠?
오늘은 저기 멀고 먼 CU를 갈 겁니다. CU를 갈 거예요.
어, 저 근처에도 편의점 있는데 왜 하필 CU로 가는 겁니까?
CU를 간다. 거기가 제일 넓어서.
원래 GS 가까운 데 가고 싶어도 그래도 먼 데 가는 게 낫잖아요.
멀면서 넓은 데를 가야지.
맞아.
아, 알겠습니다.
그래.
자, 일단 저희가 편의점에 도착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물건을 고르러 갈까?
아니,
돈은 상관없지?
아,
설마.
아니,
돈은 이제 복불복인데 이제 뽑아야 돼요. 이제 뽑아야 돼요. 이 세 개 중에 한 개를 딱 선택해가지고 그거의 금액에 맞게 딱 이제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걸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복불복 말이 돼.
일단 우리 가위바위보로 먼저 뽑을 사람 정하자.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먼저 뽑아라.
자, 누가 먼저
장정이가 먼저 뽑아.
이거?
자, 동시에 펼치자, 동시에.
동시에.
너 이거 할래?
열어보시면 됩니다.
15,000원.
네, 5,000원, 10,000원, 15,000원.
이거는 괜찮지.
그럼 이제 고르자.
자, 그럼 이제 고르 가볼까?
이제 고르러 예, 갑시다.
자, 골라보자. 자, 이제 바구니 하나씩 들고.
종이가 하나.
이거.
1,000원.
아, 저는 10,000원이 당첨됐기 때문에 열심히 골라보러 갈게요.
말이 돼, 이게?
자, 저는 10,000원이 당첨됐기 때문에 열심히 골라보러 갈게요. 일로 와요.
이제 15,000원으로 먹을 거 살 거거든요. 뭐 사지?
자, 일단은 먼저 먹을 수 있어요. 일단은 무조건 냉동식품이거든요. 일단은 반반김밥 와 함께. Let's go.
컵밥 하나 사면
아,
그다음에
안 돼?
그런 그 꿀조합을 찾아랍니다. 콘텐츠 이름이.
이 컨텐츠 누가 만들었어?
Let's go.
전 아닙니다.
일단 라면을 뭘로 하지? 이걸로 하고, 자, 라면이랑 삼각김밥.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라면을 끊었지만 오늘만큼은 라면을 먹어야겠다. 저는 불닭.
잠깐만, 아무 정도.
아유. 자, 드디어 재료를 사왔어요. 자 이제 자기 게 뭔지 서로 설명해볼까?
알았어.
잠시만. 자, 추억의 떡볶이 누구 거?
내 거.
오케이.
내 거.
불닭볶음면 뭔데? 자, 그 다음 삼각김밥.
내 거.
다 네 거야.
왜 니 거고 다? 피자. 니 얼마나 산 거고? 자, 이거 햇반.
제 겁니다.
자, 네, 불닭 제 거고요. 김밥 내 거. 닭다리 내 거. 이거는?
제 겁니다.
내 거. 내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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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내가 샀어.
요거 있잖아요. 요거 누구 거예요?
뭐야?
이게 내 거.
그래, 이게 내 거네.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닭다리 내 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들이 모였고, 자, 재료들이 모였고 이제 일단 조리해서 다시 올게요. 자, 이렇게 일단 조리를 다 해왔고요. 일단은 우리 15,000원 제일 많이 하신 분부터 일단 볼까? 우리 뭐 했어 일단?
아, 일단 떡볶이랑 이거는 이렇게
비주얼을 보여줘.
보이나요?
자, 카메라 와서 한 대만 찍어줘. 와, 완전 따끈따끈해 보이죠?
그리고 그냥 냉동 피자야.
자, 제 거는 일단 보시다시피 김밥과 이 안 마실 수 없는 구이 치킨과, 예? 튀긴 치킨과 불닭볶음면, 이거 얼마나 맛있어요.
저는 치즈 밥을 먹으려면 이게 이제 딱 빼서 합쳐요. 이게 진짜 5,000원의 정석 아닙니까?
마음이 아프네.
됐다. 맛있어 보이네.
이제 드디어 먹을 수 있는 시간. 자, 그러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먹자.
먹기 전에 뽑기 한번 하고 갈게요. 뽑기 한번 하고 갈게요.
무슨 뽑기 말아?
어간장 넣을 거예요, 한 번씩. 어간장 먼저 넣어볼게요.
이 맛있는 거에 어간장을 넣는다고?
네. 아, 일단 몇 입 먹고 하면 안 되나?
너무 마? 너무 마?
여기 어간장이고요. 자, 뽑기 한번 주세요.
네, 난 이거.
왜 나 항상 마지막인데?
창경이 걸리지 마, 창경이 걸리지 마, 제발, 제발.
어씨!
아, 저
아, 게이들 깡이지롱, 깡이지롱.
자, 저는 조금 더 근데 심할 수도 있어요.
아,
5,000원 듬뿍.
깡이지롱, 깡이지롱. 아, 저 불쌍하다.
나이스.
뭘 찍어?
자, 어간장 한 번씩 넣어주세요.
이걸 어떻게
여기에 듬뿍 넣어요.
우리 이 숟가락으로 5스푼, 2스푼.
왜? 아, 냄새. 자, 넣어주세요.
이게 뭔 냄새야?
아니야, 우리 좀 덜어야 돼 이거. 좀 뭐 아니 조금만 덜어. 여기다 넣을 거야. 그리고 자, 이제 넣어볼게요.
이제 넣어. 5스푼. 5스푼. 자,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아, 안돼.
두 숟가락,
네, 5,000원 정도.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다섯 가락.
자, 이렇게 넣었고 이제 제 거 2스푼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그래서 자, 우리 꽝 당첨되신 분이 2숟갈 넣어주세요.
아, 네.
많이 넣지 말고.
한 숟가락.
자, 이제 가져가시고 뚜껑도.
아우, 냄새.
자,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먼저 일단은 이 최악의 음식부터 먹어봐야 되겠네요.
아니, 가뜩이나 씨.
자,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게
일단 너는 먹는 거. 일단 지훈이 먼저 먹자 우리. 5스푼.
맛있게 드세요. 어우, 쉣.
Oh my god.
어때 맛? 아.
자, 다음 동생이 거.
나 토 나올 것 같아요.
자,
설마 이 맛있는 게 그 어간장 2스푼 때문에 맛이 없어질 리가 있겠어. 조금 짜긴 한데
아, 그럼 이제 빨리 먹자.
미안해서 어떡하나. 저는 넣어도 일단 맛있었기 때문에 꽝이 말 다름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빨리 먹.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먹을게요. 한 번만 복불복 넣어주면 진짜 피디님 가만 안 둘 겁니다. 자, 일단 먹을게요.
보이십니까? 5,000원 정도. 이 꼬지, 응? 꼬지 4개가 얼마나 맛있는지 딱 찢어서 딱 찢어봐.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어. <laughs> 아, 이 인공적인 반응은 무엇이지? 자, 저는요, 아까는 어간장 했을 때 먹은 거니까 이번에는 이 치킨과 김밥과 같이 먹어볼게요.
아, 이거 아까 간장이네.
자, 김밥, 치킨 살을 발라내주고 이거 한번 먹을게요.
맛있겠다. 안 빨리 빨리.
아,
피디 열받게 하네요. <laughs> 그냥 드세요.
어떻습니까 맛이?
이 불닭과 김밥이 대박이에요. 김밥 때문에 진짜 1도 안 맵고 1도 안 맵고 진짜 너무 맛있다.
이제
저는 이제 피자랑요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약간 살짝 가깝게 됐다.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는 거 맞나?
난 박수 못 쳐.
진짜 맛있어.
난 인정 못해.
자, 다들 만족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에 일단 이제 저희 계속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먹어봅시다 우리 제대로.
그대로 먹을 순 없죠. 까나리 액젓을 넣어야 되죠. <laughs> 자, 뽑기를 통해서 이번에는 까나리 액젓을 넣어볼게요.
여기 까나리를 넣는다고.
이 PD가 미쳤네요.
자, 뽑기를 할게요. 자, 뽑아주세요. 오, 예.
아이고.
<laughs>
꽝.
뭐예요?
조금 또 조금.
조금.
꽝.
정희 씨는?
꽝.
듬뿍.
까나리 액젓은 우리 꽝이 일단은 까나리 까나리는 많은 사람은 두 번.
두 번. 두 번.
그리고
많은 사람, 적은 사람
적은 사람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까나리는 너무 심하니까.
자, 뚜껑을 열어서 줄게요.
까나리. 오케이. 까나리.
까나리.
몇 번이지? 두 번. 간다.
자,
오, 레알 밥도둑이.
한 입에 다 넣어야
야, 저 밑에 새.
두 번.
야, 맛있겠지 않나?
밑에 새.
야, 밑에 새.
맛있게 한 입에 넣어주세요.
자,
맛있어 보입니다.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일단 레알 밥도둑이죠.
어떻게 먹지?
그냥 한 입에. 아.
오. 미안해요 정희 씨.
자, 그 다
어떤 맛인가?
소감을 한마디 해주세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참 떨려.
그리고 그 약간
너무 행복해요 진짜.
아,
딱 한 번.
정말 먹기 싫네요.
맛있는 까나리 나갑니다.
야, 뱉으면 안 돼.
까나리도.
오, 예.
안 돼요, 제발.
아, 내 신발.
하나, 둘, 셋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드세요.
나 진짜 진짜.
드세요.
맛 존나 맛.
어떻습니까? 까나리의 맛이.
아, 진짜 존나 맛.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야.
왜 이래?
어떻습니까? 이미 표정으로 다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좋다. 너무 좋다.
어때? 맛있지?
맞아. 소감, 자, 말 한마디. 자, 소감 한마디.
먹자마자 입에서 똥내가 나네.
네. 이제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레알 밥도둑.
뽑기 없습니다, 이번에.
뭐 이제 진짜로 본격적으로.
네, 진짜 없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자, 레알 밥도둑.
어떻습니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먹어보면 맛없는 소리 뭐. 자, 그럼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고 우리 PD님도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끝내고 이제 마무리를 인사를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끝! 안녕!
됐다.